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이 년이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새해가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팬데믹 사태 장기화 등 복합적인 요인에 따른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로 내년에 우리 경제의 전망은 어둡기만 합니다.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의 삼고 한파에 따른 경기 침체의 압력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경제가 본격적인 혹한기에 들어서고 있다는 신호가 곳곳에서 감지되고 있습니다. 끝까지 여러분들 시청하셔서 주식시장과 부동산 시장에 점검을 해보시고 많은 도움받으시기 바랍니다. 대다수 국내의 주요 기관들의 내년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 전망치는 일 퍼센트대에 그칩니다. 한국은행의 일 점 칠 퍼센트, 그리고 국책연구원인 한국개발연구원이죠. 케이디아이가 일 점 팔 퍼센트입니다. 한국은행은요, 한국은행법 제구십육 조에 의하여 매년 이 회 이상 통화신용 정책의 수행 상황과 거시금융 안정 상황에 대한 평가 보고서를 작성해서 국회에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내용이 좀 방대한데 그 내용을 요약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면서 논평을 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가 보고서 내용이 방대한데요, 그 내용을 요약해서 전해드리면서 논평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금융 시스템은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들어 대내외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일부 금융시장에서 안정성이 저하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주요국들의 통화 긴축 강화, 그리고 글로벌 지정학적 리스크 지속 등으로 금융시장 변동성이 확대되고요. 신용 경계감이 높아진 가운데 우발적인 신용사건이 가세하며 채권 및 단기 자금 시장의 자금 중개 기능이 일부 제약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에 따라 단기적인 금융 시스템 불안 상황을 보여주는 에프에스아이인 금융불안지수가 금년 시월에 위기 단계까지 상승하였으나 십일월 들어 정부와 한국은행의 시장 안정화 조치 이후 소폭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반면 경제 주체들의 위험 신호 약화 등으로 그동안 누적된 금융 불균형이 축소되면서 금융 시스템 내 중장기적 취약성은 다소 완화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주식과 부동산 등 자산가격 하락폭이 확대되고 있고요. 가계부채 증가세가 계속 지금 둔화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이유는 높은 이자 비용 부담 때문이겠죠. 자, 일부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피에프지요. 위험 요소가 큰 비은행 금융기관에서 유동성 리스크가 부각되고 복원력도 다소 저하되는 모습을 보였으나 은행 부분의 양호한 건전성과 복원력에 힘입어 금융기관 전반은 대체로 안정성을 유지하였습니다. 이를 반영하여 중장기적 관점에서의 전반적인 금융 취약성을 보여주는 금융 취약성 지수지요. 에프브이아이가 지난해 하반기 이후 꾸준히 하락하고 있습니다. 자산시장은 가격 변수가 높은 변동성을 나타내며 큰 폭 하락하는 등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국고채 금리와 회사채 신용 스프레드가 가파르게 상승하고 주가도 큰 폭의 등락을 반복했습니다. 정부 및 한국은행의 시장 안정화 조치와 금융권의 자구 노력 등에 힘입어 금융시장 상황이 점차적으로 개선되고 있으나 주요국들의 통화정책 기조 변화 등 대내외 불확실성이 높은 상황이므로 가격 변수의 변동성이 재차 확대될 위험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축약해보면 결과적으로 이천이십삼 년도 주식시장은 크나큰 한파가 몰아칠 것으로 봅니다. 여러분들 주식 투자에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각별한 유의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반기에는 좀 더, 어, 코스피 지수가 좀 낮지 않을까 이런 예상도 해봅니다.
아울러 부동산 시장에서는 팬데믹 사태 이후 부동산 금융 위험 요소가 급격하게 확대되는 가운데 주택가격이 하락세로 돌아서고 미분양 주택도 증가하고 있어 부동산 금융이 부실화될 가능성에 유의할 필요가 있다고 한국은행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금융기관을 보게 되면은요, 은행의 경우는 기업대출 증가, 은행 정기예금으로의 시중자금 유입 현상 등으로 자산 증가세가 크게 확대된 가운데 수익성은 양호한 수준을 유지하였습니다. 반면 비은행 금융기관이지요. 비은행 금융기관은 자산가격 하락, 은행권으로의 자금 쏠림 현상 등으로 보험회사라든가 증권회사, 저축은행을 중심으로 성장성과 수익성이 약화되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가운데서도 금융기관의 자산 건전성은 은행, 비은행 금융기관 모두 대체로 양호한 상황이라고 밝혔는데요. 자본 유출입 상황을 보게 되면 외국인 증권 투자 자금의 순유입이 이어졌으나 글로벌 금융시장의 불확실성 증대, 달러 강세 등으로 유입 규모는 축소되었습니다. 채권 투자 금액은 차익 거래 유인 확대 등으로 소폭 순유입되었으나 주식 투자 자금은 순유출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내년도에는 외국인 내 투자자 큰손들이 주식을 처분하고 빠져나가게 된다면 아마도 주식시장은 내년에 혹한기를 맞게 될 것입니다. 부동산 시장 살펴보겠습니다. 이미 제가 전해드린 내용과 다를 게 없습니다. 주택 매매가격 하락, 거래 급감은 가파른 대출금리 상승, 경기 침체 우려, 주택 매수 심리 위축 등으로 지난 유월 이후 하락세로 전환하였습니다. 지역별로 보게 되면 그동안 상승폭이 컸던 서울 및 수도권과 오 대 광역시를 중심으로 주택가격 하락폭이 빠르게 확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택가격 하락에 따라 소득 대비 주택가격을 나타내는 가격 소득 비율과 주택가격 대비 임대료 비율도 하락하였습니다. 주택매매 거래량은 이천이십이 년 지난 칠월부터 시월 중 사만 호로 전년 동기 삼십삼만 오천 호에 비해 무려 오십팔 점 이 퍼센트가 감소하였는데요. 상반기 마이너스 사십사 점 오 퍼센트보다 감소폭이 더욱 확대되었습니다. 상반기의 경우 매수 심리 회복으로 거래량이 일시적으로 소폭 증가하기도 하였으나 유월 이후에는 주택가격 하락세가 본격화되고 금리 상승도 이어지면서 매수 심리가 위축되고 거래량도 크게 감소하였습니다. 금리 인상 기조와 거래 절벽 속에 집값이 속절없이 떨어지고 있는 가운데 아파트 청약 시장도 위축되고 있습니다. 특히 청약 경쟁률도 크게 하락하고 있으며 전국적으로 미분양이 쌓이고 있는데요. 내년에는 미분양이 십만 호에 육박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달 서울 아파트 분양 전망지수가 사십칠 점 이로 전월 오십일 점 이보다 사 점 영 포인트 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서울 아파트 분양 전망지수는 지금 칠 개월째 하락하면서 이번에 올해 지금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에 따르면 지난 십일월 전국 아파트 입주율은 육십육 점 이 퍼센트로 지난 시월 칠십이 점 오 퍼센트보다 육 점 삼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지금 갈수록 아파트 입주율이 줄고 있습니다. 고금리와 주택가격 하락 추세가 지속될 경우에 미분양과 계약 해지, 준공 후 미입주에 따른 건설업체와 제이 금융권 연쇄 부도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정부는 부동산 시장 경착륙을 막기 위해 서둘러 지금 각종 규제 완화 정책을 내놓고 있는데요. 단기적인 처방에 급급해서는 곤란합니다. 아마도 얼어붙은 부동산 시장을 쉽게 녹이지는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고금리는 내년 상반기까지 계속 이어질 거로 보고요. 하반기에는 인상된 금리 상태가 유지될 것으로 보아 주택시장 하락기는 계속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유익한 정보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